세상의 변화를 알아가는 즐거움, 투자로 인생을 바꾸는 사람들, 와이즈클럽. 지금 고정 댓글을 확인하세요.
아, 근데 여기서 또 이제, 아, 저 아저씨 자꾸 막 우리한테 그러면 등산 같은 거 하래 막 이런 거 아닙니까?
음.
막 이런 말 반발 나올 수도 있지 않습니까? 약간 이게 지금의 행복도 중요한 거 아니에요?
등산, 어.
라는 생각을 분명히 이거 보면서도 많은 분들이 하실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어, 어. 아, 당연히 중요하죠. 근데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우리 청년 세대 분들이 행복을 배운 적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행복한지를 회사에서 국영수만 학교에서 가르쳐줬지 어떻게 하면 행복해지는지를 가르쳐 준 적이 없고 몰라요. 지금 제가 만나보면 누구나 다 행복해지고 싶지 않습니까?
그쵸.
근데 행복해진다는 게 무슨 의미예요? 행복이라는 거는 청년 세대는 이렇게 이해하고 있거든요, 지금. 내가 행복해지려고 자꾸 행복한 순간을 만들려고 그래. 그러니까 오마카세를 가고 외식을 하고 핫플레이스를 가고 사진을 찍고 여행을 가고 비싼 물건을 사고 이게 다 행복한 순간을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어,
그러면 행복한 순간을 만드는 데는 뭐가 필요하냐면 신용카드가 필요하거든요.
음,
다 이 지금 제가 열고 왔던 거 다 돈 필요하지 않습니까?
예.
예, 그래야 행복한 순간이 만들어진다 이거야. 근데 행복한 순간을 만드셨잖아요, 여러분. 행복합니까? 행복한 순간은 그때는 행복했던 것 같기는 하죠. 그 순간은, 그죠?
그쵸. 예쁘게 사진 찍어가지고 인스타 올리고 좋아요 많이 달리면 행복하죠?
음, 어, 좋아요 달리고. 그러니까 행복한 순간을 만드는데 왜 사진을 찍냐면 행복한 순간이 지나가 버리기 때문에 그 순간을 잡을 수가 없어서 사진을 찍는 거예요.
예. 예. 아.
근데 정작 행복한 순간을 만드는 게 행복이냐? 아이러니하게도 행복한 순간을 자꾸 만들면 행복에서 멀어집니다. 이게 왜 그러느냐? 행복한 순간이 영어로 얘기하자면 해피 모먼트죠.
네.
근데 행복한 순간이 행복이 아니고 행복한 상태가 돼야 되거든요.
예.
근데 그 상태가 뭡니까?
아.
영어로 얘기하면 컨디션이야, 컨디션.
예.
그러니까 내가 행복할 수 있는 조건이 돼야만 행복하고.
아.
그러면 영어로 얘기하자면 뭐 the state of being happy. 내가 계속 지속적으로 행복할 수 있는 어떤 조건과 상태가 됐을 때 행복이 오는데 그걸 모르고 자꾸 행복한 순간에 투자를 하면 행복에서 멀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예, 예. 와. 요.
그러니까
이 완전 그 영화 그 행복을 찾아서 막 이런 거 한 두 시간 봐야만 얻는 건데, 이거.
음, 그거 맞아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행복이라는 거는 제가 최근에 한번 생각, 최근에 한 일 년 정도 너무 바빴거든요.
네네네.
예, 너무 감사하게도 뭐 방송이든 강의든 하여튼 오만 군데서 찾으니까 제가 개인 생활이 없어요.
예.
너무 바빠요, 진짜. 심지어는 일요일 날 뭘 촬영하자는 것까지 있으니까. 그런데 되게 피곤하고 힘들 줄 알았는데 하나도 안 피곤.
예. 돈이, 저, 저 수입이 많이 들어와서 출연료 막.
뭔지 아시죠, 이게? 아니, 물론 뭐 제가 뭐 대단한 수입이 있는 건 아닌데 하여튼 이게 뭔가 아, 내가 추구하고 내가 좋아하고 하고 하는 일을 계속 성장시키고 있다.
예. 네.
이거는 내가 어, 나는 이 정도 수준으로 가면 행복할 거야 라는 상태에 내가 매일 조금씩 가까워지고 있다는 만족감이 아침에 딱 눈을 떴을 때, 아, 내가 오늘도 어디 가서 뭘 해야 되고 강의를 가야 되고 뭐 글을 써야 되고, 아, 뭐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라고 하는 것은 나를 더 성장시키고 발전시키는데, 이게 바로 아까 얘기한 제가 행복한 상태로 오늘도 한 걸음 더 나아가겠구나라는 만족감이거든요.
아.
근데 제가 지금 행복한 순간을 추구하느냐, 뭐 어디 가서 막 뭐 비싼 물건을 사냐, 뭐 어디 가서 막 오마카세를 먹고 뭐 파인더 안, 하, 안 하거든요.
네.
뭐 여행을 가거나 여행 뭐 가지도 못하고. 그런데 나는 태어나서 요즘이 최고로 행복하다 이거야. 그래서 여러분 저축을 하면은 매우 행복해져요. 왜 그러냐면 여러분 행복한 순간을 자꾸 만들었죠. 뭐 비싼 물건도 사고 뭐 맛있는 것도 먹고 어디 멋있는 곳에 가서 사진도 찍고 다 돈이 들었잖아요.
네. 네.
근데 여러분 지금 생각보다 그게 확실한 행복이라기보다는 그때는 조금 행복했던 것 같기도 한데 뭔가 지금 손에 잡히지 않고 지금 나는 뭔가 우울하잖아. 왜 그러느냐? 이 직장인들이 느끼는 우울감의 정체는 내가 지금 당장 소비를 많이 못해서 우울한 게 아니고 지금처럼 이렇게 저축을 한 푼도 못하고 오 년, 십 년, 이십 년 지나면 나는 전혀 상태가 달라질 것 같지 않은데?
음.
라는 데서 오는 좌절감이지. 그러니까 저축을 한번 해보시면요.
네.
근데 뭐 오만 원, 십만 원 카카오, 어, 카카땡뱅크나 토, 톱탱뱅크에서 하는 그런 저축 이십육 주 적금 이런 거 말고 진짜 막 정말 내가 막 저축하면서 막 힘들어 죽겠네 막 이런 저축을 하잖아요.
네네네네.
그러면 한 두세 달, 네다섯 달 지나면 일단 이 금액이 커지는 볼륨이 다르거든.
그렇죠.
그때 그 느끼는, 오, 뭔가 이게 이렇게 되면은 자꾸 머릿속에 상상이 되는 게, 야, 이렇게 되면은 내년 되면 이게 이만큼 커지는 거야? 그럼 이런 식으로 한 이 년 하면 뭐 이게 삼천이 되는 거야? 아, 이런 그 뭔가 내가 어떤 상태로 나아가고 있다는 느낌이 굉장한 자존감의 상승과 기분을 좋게 하기 때문에, 야, 이거는 내가 어디 오마카세 가고 어디 호텔 가서 맛있는 거 먹고 사진 찍고 느꼈던 그 기쁨과는 차원이 다른 만족감을 줍니다.
음.
근데 우리 청년들이 그런 걸 한 번도 경험을 안 해봤으니까. 그러니까 행복이 행복한 순간에 있는 줄 알고 거기만 쫓아다니는 거야. 그러니까 해피 모먼트만 쫓아다니는 거야. 해피 모먼트를 쫓아다니면 행복에서 계속 멀어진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
이야, 행복한 순간만 자꾸 만들면 행복이 멀어진다. 행복한 상태가 되어야 된다.
음.
완전 명언입니다, 명언.
그렇죠. 음.
이게 사실 어, 그런 친구들도 있어요. 그 일찍 깨달아가지고 정말로 친구들 돈 쓰고 소비하고 있을 때 그거 아껴서 몇 년 만에 작은 원룸이라도 산 거예요.
음, 맞아요. 음, 음. 맞아요.
그래서 다른 친구들이 원룸 월세를 내고 있을 때 이 친구는 원룸 월세를 받아.
월세를 받아. 그렇지.
근데 그게 정말 그 매월로 따지면 몇십만 원 안 되는데 이게 일종의 또 자산도 되고 남들은 나가는 만큼은 들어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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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거를 조금 다들 한번 아, 느껴봤으면 좋겠는데 이게
행복한 상태로 매일매일 걸어가는 기쁨을 느껴봐라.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지금 이제 아까 얘기하신 게, 예, 원룸에서 월세 내는 사람과 받는 사람이 있다 그랬잖아요.
예.
지금 대한민국에서 우리가 그 부의 어떤 계층을 얘기할 때 보통 세 개의 계층을 얘기하거든요.
부의 계층이요?
음, 부유층, 중산층, 서민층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예.
또 우리 직장인들, 청년들은 당연히 다 서민층이라고 본인들 당연히 이제 생각을 하죠.
네.
부유층이라는 거를 우리가 대한민국에서 아마 뉴스에서도 가장 많이 다뤘던 게 뭐 얼마 있어야 부자냐, 뭐 이런 거 많이 다뤘잖아요.
네네네. 그쵸.
근데 그렇지, 뭐 리포트, 뭐 케이비 뭐 거기서 나오고.
금융사에서 뭐 부의 리포트, 부자 리포트 나오고. 네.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이게 어 부유층을 어퍼 클래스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위에 있으면은 부유층인데 중산층은 그냥 말 그대로 미들 클래스고.
네. 네.
근데 이게 참 재미있는 게 서민층은 뭐라고 우리가 표현을 하느냐면, 서민층은 뭐 그냥 평범한 사람? 이게 아니고 보통 사람? 이런 게 아니고 서민층은 영어로 워킹 클래스입니다. 워킹 클래스.
계속 노동을 해야만 하는 사람들.
그렇죠. 그러니까 워킹 클래스라는 건 무슨 얘기냐면 월급을 많이 받든 적게 받든 근로소득만 있는 사람은 그냥 워킹 클래스니까 서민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네.
그럼 우리 청년들의 다음 목표는 중산층인데, 그럼 중산층이 뭐냐? 아까 지금 좀 전에 얘기하셨던 거.
예.
내가 근로소득도 있지만 나는 원룸에서 월세를 받아. 그게 무슨 얘기냐면 근로소득 플러스 자본소득이 있는 사람.
음. 예.
이게 미들 클래스거든요.
아.
그러면 부유층인 어퍼 클래스는 뭐냐? 오로지 자본소득만 있는. 이 사람은 워킹을 안 해요.
아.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좋은 직장을 다녀서 급여를 많이 받아도요, 여러분들이 오로지 근로소득만 있잖아? 그냥, 그냥 서민층인 거예요.
음.
그러면 서민층의 첫 번째 목표는 뭐야? 내가 사다리를 놓고 중산층으로 올라가야 되는데, 중산층으로 올라가려면 일단은 자본, 시드머니가 있어야 된다.
음.
그 시드머니가 여러분들을 워킹 클래스에서 미들 클래스로 올려주는 유일한 사다리인데, 그 사다리가 시드머니에서 시작되는 거고, 그 시드머니를 하기 위해서 오늘 제가 잘못된 소비 열 가지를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혹시 그러면 그것만 좀 하나 더 여쭤볼게요.
네. 네.
그럼 아까 어떤 청년이 그러면 일억 모으면 뭐 해야 되는데요?
음.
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
음, 음,
그러면 그 다음 단계에 대한 약간의 플랜을 조금만 보여주세요.
음, 음.
어느 정도의 시드머니를 모았다. 물론 이 시드머니에 대한 정의도 좀 다를 텐데.
시드머니는 제가 이제 아까 일억이라고 얘기했잖아요.
네.
일억이라는 금액이 왜 중요하냐면, 뭐 일억이면 모든 게 해결된다는 건 아닌데, 일억이라고 하는 것이 일종의 항공기가 비행을 하기 위한 이상적인 최소한의 고도.
음.
일만 미터, 일만 미터. 일만 미터 올라가야지 비행을 할 수가 있거든요.
네네. 네네네.
그게 딱 일억이야.
근데 사실은 자본소득을 우리가 만들기 위해서 시드머니를 마, 만드는 건데, 자본소득이라는 건 저는 이렇게 정의를 하고 싶어요. 자본소득만으로 생활한다? 그러면 부유층이지.
네.
아직은 우리가 그 단계까지는 안 되는 거잖아요. 예, 우리 대부분의 분들이.
음. 네.
그러면 자본소득도, 근로소득도 있지만 자본소득도 있는 상태가 되려면 자본소득은 어느 정도 나, 나도 뭐 예금 한 삼천만 원 넣어놨는데 거기서 이자 나오는데 그거 자본소득 아니냐. 근데 그렇긴 한데 자본소득이 되려면 이 내가 일하지 않고도 일 인 가구 최저 생계비 정도는 나와야 돼. 일 인 가구 최저 생계비라는 게 지금 한 달에 백이십사만 칠천 원 정도 되거든요.
그쵸. 예.
그러니까는 일 년으로 하면은 한 천오백 정도 되니까 천오백만 원 정도가 내가 일을 안 해도 그냥 천오백만 원 정도는 나는 나온다.
예. 어.
음. 그러면은, 어, 천오백만 원이라고 한번 가정을 해봤을 때 천오백만 원이 지금 뭐 금리 한 삼 점 오 퍼센트 정도로 하면은 예금으로 한다면은 한 사억 이천팔백 정도가, 어, 있어야 일 년에 이자로 최저생계비 정도가 나오는 수준이고, 그 다음에 이제 아파트가 있다면 갭이 사억 이천은 돼야 되겠죠?
네. 아, 예. 예.
갭이. 그러니까 예를 들면 내가 전세를 사는 돈은 어차피 전세를 다른 아파트를 저기 딴 데 가서 살아도 그 정도 전세금은 내야 되니까 그 전세금의 갭이, 그러니까 내가 각 소유하고 있는 아파트가 한 사억 정도 이상의 갭이 있는 아파트를 소유하고 있다면 당장 돈은 안 나오지만 그래도 자본소득이 최소한 예금 이자율과 비슷하게 상승한다라고 봤을 때는 미래에 그 정도 우리가 자본소득이 있는 거니까. 그러니까 그 단계를 가기 위해서는 일단은 첫 번째 삽을, 첫 번째 허들은 일억을 넘어야 된다는 거고, 일억을 넘어서 그럼 당장 일억 갖고 뭐 해야 됩니까?
음. 네.
라고 물어보신다면은 많아요. 일단 결혼을 할 수가 있어요.
아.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일억을 안 모은 사람이 너무 마음에 드는 결혼하고 싶은 배우자가 있는데 결혼됩니까?
네.
내가 일억도 안 모았는데 그 사람한테 프로포즈하고 우리 결혼하자. 안 돼요.
어디서 살 건데? 예.
어, 뭐 어떻게 할 건데?
네.
내가 일억 모았으면은 상대 배우자가 대신 한 오억 모았으면 되지 않냐?
음.
그 오억 모은, 모은 사람이 나랑 왜 결혼을 해?
그죠.
예, 그러니까 내가 일억 모았다는 거는 상대방도 일억이야.
음.
그러면은 최소한 일억 정도 모았을 때 결혼이라는 그림을 그릴 수가 있어요.
네.
두 번째, 청약.
음.
뭐 계약금은 최소 밀어 넣어야지 내가 뭐 나중에 삼 년 다 짓고 나서 뭐 어떻게 잔금 대출 받아서 해결한다 그래도 전세를 준다 그래도 계약금 낼 수 있어야 되니까 청약도 가능.
그쵸.
그 다음에 좀 최근에는 뭐 투잡, 쓰리잡, 뭐 사업하겠다는 분들 많은데 직장 생활을 하면서 사업을 하려고 그래도 뭐 최소한 일억은 뭐 시드머니가 있어야 뭔가 이렇게 뭘 좀 그림을 그릴 수가 있거든요.
그쵸. 뭐 창업할 때도 뭐 소규모 창업.
그죠? 소규모 창업도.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예를 들면은 주식 투자를 하겠다라고 해도 어? 주식 투자는 일억 없어도 뭐 진짜 한 백만 원만 있어도 할 수 있지 않느냐?
할 수는 있죠.
할 수 있죠. 근데 여러분 그러니까 실패하는 거거든요. 우리가 전략적 자산 배분이라는 분산 투자라는 것은 결국 A부터 Z까지 다 산다 그래서 분산 투자가 되는 건 아니거든요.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은 우리 와이스트릿 뭐 주식도 많이 다루니까 잘 아시겠지만은 사실은 주식시장에서 전략적 자산 배분이라는 거는 뭐 안전한 주식, 이티에프, 뭐 인덱스 펀드 이런 게 아니거든요.
네.
주식은 안전한 주식이라는 게 없어요.
음. 네.
그러니까 한마디로 A부터 종목, Z까지 종목을 다 산다고 분산 투자가 되는 게 아니라 최소한 일억 정도 모은 다음에 그 중에 일부를 주식에 넣었을 때 분산 투자가 되는 거지.
음.
그러니까는 일억 정도는 모은 상태에서 주식, 예를 들면 우리 동기들은 다 그냥 육 년, 칠 년 지나서 한 일억 모았는데 나는 돈 다 쓰고 못 모아갖고 한 지금 한 이천밖에 없다. 그럼 동기들은 일억에서 이천 꺼내서 주식 투자하는 거와 음. 나는 지금 모은 전 재산이 이천인데 이걸로 주식을 하겠다 그러면 이 사람은 하이 리스크. 무조건 뭔가 투기적 성향이 강해질 수밖에 없고 이 사람은 급해지는 거지.
음. 급해지죠, 마음이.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은 에, 한마디로 말해서 실패할 확률이 좀 커지는 거다. 그러니까 자 보세요.
아.
지금 제가 그냥 슥 얘기했는데도 많거든요, 이게.
예.
그러니까 이 일억까지는 일단 여러분들이 모으고 나서 그리고 생각해도 늦지 않는다.
음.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죠.
근데 사실 일억으로 할 수 있는 일이 굉장히 많네요.
음.
저는 약간 조금 의외였던 게 결혼.
음.
근데 사실 저도 결혼을 좀 후배들한테 일찍 하라고 권하는 편이거든요.
그렇죠.
제가 스물여덟에 했고 결혼하기 전에 돈을 모으는 것과 결혼하고 나서 돈을 모으는 게 사실은 좀 속도가 달라질 수 있잖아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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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자본소득이라는 거는 내가 근로소득이 없어도 돈이 나오는 구, 시스템이잖아요.
예.
결혼이 그거잖아. 왜냐면 음. 내가 요즘 뭐 외벌이는 없으니까 결혼한다 그러면 배우자도 벌고 나도 벌어. 근데 내가 요즘 너무 힘들어. 번아웃 됐어. 여보, 나 일 년만 안식년.
음.
어, 해라. 안식년 하는 동안 뭐 남편이 돈 벌어오잖아.
음.
그게 자본소득이지 뭐. 내가 근로소득을 잠깐 쉬었는데도 우리 집에 돈이 들어오잖아. 그러니까 결혼이라고 하는 제도가 사실은 저는 이렇게 보거든요. 경제적 동맹이다. <laughs> 이렇게 봐. 저는 이렇게 봐요.
사실 결혼도 이제 우리가 혼인서약할 때 하니까 계약 관계로 성립이 되는 거예요.
음. 아, 그럼요.
예, 예.
계약이죠. 예, 경제적 동맹, 동맹이죠. 미국과 우리나라가 동맹 관계인데 미국이 우리를 애정하느냐?
네.
그거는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뭐 애정할 수도 있겠지만 뭐 아니라고 봐.
네네. 네.
나도. 뭐 우리나라도 뭐 미국을 애정하는 건 아니지.
어, 어.
그러니까 어떤 필요에 의해서 어, 동맹 관계가 있는 것처럼 뭐 당연히 결혼은 애정이 기반 바탕이 돼야 되겠지만은 그 안에는 좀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계약 관계와 같은 경제적인 공동체.
동맹.
이 험한 세상 일 인 가구로 어떻게 살아갑니까?
네.
여러분 아시겠지만 지금 너무 결혼도 안 하고 애를 안 낳으니까 문제인데 뭐 애 안 낳는 것까지 제가 뭐라고 말은 못 하겠는데 결혼을 하십시오. 왜냐하면 일 인 가구 우리나라에서 제일 부자가 사 인 가구예요.
제일 부자가 사 인 가구요?
제일 부자가, 아, 소득이 제일 높은 게 사 인 가구. 그 다음이 삼 인 가구.
어, 어,
그 다음이 이 인 가구. 가장 가난한 게 <laughs> 일 인 가구야. 그럴 수밖에 없지 뭐.
어,
그러면 아, 사 인 가구가 제일 소득이 높다는 거는 아, 빨리 그러면 사 인 가구가 돼야 소득이 높아지는구나가 아니라 소득이 높으니까 사 인 가구가 된 거지.
네.
예, 그렇긴 한데 여러분 분명히 이 인 가구가 이십오 평짜리 아파트 사는 거하고 일 인 가구가 이십오 평 아파트 사는 거는 다르죠.
음, 그쵸.
일 인 십이 점 오 평은 없잖아.
예.
그러니까 이게 시작부터가 다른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 뭐 일 인 가구가 되면 안 된다는 뜻은 아니고요.
네.
오해하시면 안 되고, 어, 이 인 가구를 지향했으나 그냥 뭐 일 인 가구가 됐다. 이런 건 상관없는데 이십 대 초반부터 나는 목표가 일 인 가구야. 뭐 이거는 <laughs> 이건 좀 자본주의 시장 경제에서는 예, 사실 나는 어떻게든 제일 어떻게든 컨디션이 안 좋아질 거야. 뭐 이런 결심하고 똑같은 거라 좀 그거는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다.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그냥 뭐 일 인 가구가 됐는데 일 인 가구가 편하다.
아,
이건 상관없는데 목표를 일 인 가구로 두는 것은 아니지 않느냐.
음.
저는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요즘은 뭐 비혼주의자들도 많고 하기는 한데 사실 그거 자체로 목표를 하는 건 아니고 또 비혼주의가 되면은 본인이 그걸 마음속으로 선언하는 순간 소비가 많아지죠.
예. 음. 음.
돈을 상대적으로 또 못 모으게 되죠.
맞아요.
예.
손해나는 게 너무 많아. 물론 본인의 판단이긴 한다, 하는데, 예, 뭐, 라떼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결혼을 아예 배제하는 것보다는, 뭐, 난 죽어도 결혼할 거야까지는 아니래도, 결혼을 좀 이렇게 마음을 열고 보셨다가, 뭐, 그렇다고 요즘 뭐 아무하고 또 결혼할 수는 없는 거니까, 예, 그러니까 그거는 본인의 선택의 문제다.
음. 아, 그럼요. 예, 예. 일억으로 할 수 있는 일이 생각보다 많다. 그리고 일억 모으면은 뭐 할 수 있는데요? 라고 물어보는 사람들은, 예.
음, 대부분 일억을 안 모은 사람들이다.
<laughs> 해서 혹시나 아까도 잠깐 말씀해 주신 게 일억을 만져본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은 앞으로도 달라진다.
음, 맞아요.
달라질 수밖에 없다. 그런 이야기를 해주셨고, 우선 우리 혹시나 엠지세대나 청년분들이 보신다면은 빨리, 예, 일억을 좀 만져보시고 그걸로 또 다른 일도 한번 step step, step by step 밟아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와, 오늘 우리가 머니트레이너 김경필 대표님을 통해서 와, 돈을 움직이는, 돈을 생각하는 근육이란 무엇인가 확실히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음, 네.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